평택항 친수공간에 해양생태공원이 추진됩니다. 평택시는 부족한 녹지 공간 확보를 위해 정부와 공원 조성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평택항 매립지 전체 면적은 606만 평으로 이 가운데 212만 평은 항만 부두시설이며 394만 평은 항만 배후 단지입니다. 하지만 녹지 공간은 고작 2만 평밖에 되지 않습니다. 정장선 시장은 평택항의 녹지 공간이 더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충남 지역에 집중된 화력발전소나 국가산단, 선박, 대규모 에너지 시설 등으로 미세먼지가 심하다며 녹지를 더 확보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정 시장은 따라서 평택항 친수 공간을 더 확보해 해양 생태공원으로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본 개념은 600만 평이 넘는 항과 매립지 친수 공간 확보로 친환경 항만 조성이며 미세먼지 다량 발생 지역인 항구 주변에 자정 능력 향상을 위한 녹지 공간 확보와 그리고 공원 등이 부족한 서부 지역의 대규모 공원 조성을 통한 녹색 도시 구현입니다.
항만 친수 공간은 일반인에게 개방하는 수변 공간으로 누구나 자유롭게 휴식이나 여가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평택시는 친수 공간을 50만 평까지 늘려 해양 생태공원을 조성하고 해양 생태체험관 등을 지을 계획입니다. 개발이 진행 중인 평택 서부 지역과 연계해 여행과 쇼핑 등을 아우르는 대규모 문화관광 클러스터 조성도 생각 중입니다. 정장선 시장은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이 적극 검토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며 앞으로 평택지방해양수산청과 협의해 추진해 나가겠다고 설명했습니다. Btv 뉴스 이창호입니다.